인생의 오랜 여정을 지나 이제 새로운 인생 이막을 맞이하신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이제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 라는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오랜 시간 우리의 삶을 채웠던 직장이라는 역할이 사라진 빈자리는 때로 막연한 불안감이나 공허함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질문은 사실 가장 소중한 질문입니다. 바로 진정한 나를 발견하고 새로운 의미를 찾아가는 질문이기 때문이죠. 인생 이막을 시작하는 첫 번째 단계는 바로 비움과 인정입니다. 오랜 시간 우리를 규정했던 역할, 지위, 책임감들을 이제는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어쩌면 이 과정에서 상실감이나 허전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라. 현재에 집중하라. 과거의 영광이나 후회에 머물지 말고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빈 공간이 생겨야 새로운 것을 채울 수 있듯이 마음을 비워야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걸어온 길을 겸허히 인정하고 이제는 과거의 껍질을 벗어던지고 새로운 나로 거듭날 준비를 할 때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입니다. 우리는 평생 타인의 기대와 외부의 요구에 맞춰 살아오곤 했습니다. 이제는 잠시 멈춰서 나는 무엇을 할 때 진정으로 행복한가? 무엇이 나를 설레게 하는가? 하고 스스로에게 물어볼 시간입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너 자신을 등불로 삼고 너 자신에게 의지하라, 다른 것에 의지하지 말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외부의 조언도 중요하지만 당신 안에 이미 수십 년의 경험과 지혜로 다져진 빛나는 등불이 있습니다. 이 내면의 등불을 밝혀 나만의 길을 찾아야 합니다. 고요한 시간을 가지며 자신을 탐색해보세요. 평소 꿈꿔왔지만 바빠서 미뤄두었던 일이 무엇인지, 어떤 활동이 당신의 가슴을 뛰게 하는지, 작은 관심사라도 좋습니다. 내면의 목소리에 집중할수록 당신만의 고유한 목적이 선명해질 것입니다. 이제는 새로운 씨앗 뿌리기 단계입니다. 내면의 소리를 들었다면 이제 그것을 구체적인 활동으로 연결할 때입니다. 첫째, 배움과 성장의 씨앗을 뿌려보세요. 평생 배우는 즐거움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새로운 언어, 악기, 컴퓨터 기술, 그림, 글쓰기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꾸준히 노력하면 큰 것을 이룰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둘째, 재능 나눔과 봉사의 씨앗을 뿌려보세요. 당신의 경험과 지혜는 다음 세대에게 큰 자산이 됩니다. 멘토링, 재능 기부, 지역사회 봉사 등 사회에 기여하며 얻는 보람은 어떤 물질적 보상보다 값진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셋째, 취미와 열정의 씨앗을 뿌려보세요. 오랫동안 꿈꿔왔던 일 혹은 새롭게 관심을 갖게 된 활동에 몰입해보세요. 정원 가꾸기, 여행, 등산, 독서 모임 등 당신의 열정을 불태울 수 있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좋습니다.
삶의 활력소가 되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의 기본은 건강과 웰빙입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모든 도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마음 챙김 명상을 통해 몸과 마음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세요. 네 번째 단계는 과정의 즐거움과 만족을 아는 것입니다. 인생 이막의 목적은 거창한 성과를 이루는 것에만 있지 않습니다. 때로는 과정 자체에서 큰 의미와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가난해도 행복하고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은 부유해도 가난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고 서툰 시도 속에서도 배움과 기쁨을 찾으세요. 결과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의 노력과 그 속에서 만나는 사람들과의 교류 자체를 즐기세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진정한 삶의 풍요로움과 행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육십 대에 발견하는 새로운 종류의 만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은퇴 후의 삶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가지 단계를 통해 당신만의 의미와 목적을 찾아 나선다면 당신의 인생 이막은 그 어떤 시기보다 빛나고 풍요로울 것입니다. 과거를 비우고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새로운 씨앗을 뿌리고 그 과정 속에서 만족을 찾아가세요. 당신의 육십 대는 분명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는 황금기가 될 것입니다. 당신 안에 빛나는 잠재력을 믿으세요. 당신의 용기 있는 시작을 언제나 응원합니다.